이번 시간에는 Together를 이용해서 use case 다이어그램 예제를 가지고 한번 사용법을 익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Together 2를 열면 이렇게 돼 있죠. use case 다이어그램 element들을 팔레트에 보면 이렇게 내용이 있습니다. 그러면 use case 다이어그램 모델링을 할 때 다른 예제를 한번 볼까요? 시스템 상황 분석, 즉 교육 신청. 우리가 어떤 기업에 입사를 했을 때 그 기업이 어떤 그 신입사원이나 또는 기존에 있는 직원들을 교육을 시키려고 합니다. 그러면 직원은 교육과정 자동 지원을 통해서 교육과정을 확인한 후 원하는 교육을 신청할 수 있다. 직원은, 즉 내가 소프트웨어 기업에 들어갔는데 거기서 일을 하다 보니까 자바가 부족해서 자바의 어떤 고급 자바를 교육을 받고 싶다 했을 때 이 직원이 신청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또한 직원이 신청하기가 어려운 경우가 있어요. 아, 나는 어떻게 내 지금 현재 나의 실력이 어떤 게 부족한지 잘 모르겠다. 그럴 때 이 매니저가 이 직원이 지금까지 들었던 교육 내용들을 보고서 직원에게 가장 적합한 과정을 추천한다. 그래서 교육과정 주문은 직원이 신청하고 승인되면 교육 매니저는 직원이 신청한 교육과정 신청서를 외부 교육훈련기관에 보내고 그 훈련기관은 교육과정 주문을 받습니다. 취소 기능도 있고 교육 목록 유지관리, 교육 매니저는 이러한 자동 지원을 통해서 목록을 확인한 후에 교육 목록에 새로운 교육을 입력하거나 기존 교육과정을 수정 및 삭제할 수 있다. 이 무슨 말이냐면 어떤 4개의 과목이 있다. 그럼 내가 추가로 EJB 교육과정을 만들고 싶다. 또는 enterprise 관련된 EJB 과정을 넣던지 또는 C++, C# 이런 것들을 넣고 싶다 할 때 넣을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와 같은 걸 가지고 use case 다이어그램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제일 먼저 해야 될 일이 뭐예요? 아마 여러분들 교재에 보면 나와 있을 겁니다. Actor를 제일 먼저 식별을 해야겠죠. Actor는 아까 뭐라고 그랬어요? 교육을 신청하는 사람이 직원이죠. 두 번째는 교육 매니저, 이 직원이 어떤 교육을 받을지 잘 모르겠다 할 때 이 직원에게 recommend 해줄 수 있는 게 교육 매니저가 해줄 수 있는 거죠. 그 다음에 신청을 하면 어디서 받아요?
교육 매니저가 어떤 신청을 하거나 직원이 신청했을 때 이 신청된 교육과정을 외부 교육훈련 기관이 받겠죠. 외부에 있는 어떤 기관, 그 서버에 가겠죠. 그 서버 이런 것도 다 actor로 한다고 그랬어요. 그럼 우리가 세 명의 actor를 만들 수가 있어요. 첫 번째 회사 직원이 되겠어요. 직원. 두 번째는 누가 되겠어요? 교육 매니저가 되겠죠. 교육 매니저. 교육 매니저가 되겠고, 마지막 끝으로 한 사람은 외부 교육훈련기관. 외부 교육훈련기관이 되겠죠. 그래서 그러면 use case가 뭐가 있냐? 이걸 제가 뭐라고 하냐면 교육 신청 관리라고 했어요. 그러면 내가 시스템 하나 만들어야겠죠? 이게 시스템이라고 했어요. 하나 만들면 이게 교육 신청 시스템이다. 이렇게 하면 되겠죠. 그래서 여기 이제 actor를 그 use case를 만들어야 되는데 use case는 뭐가 필요하냐? Use case는 교육 신청이 있겠죠. 아까 교육 신청한다고 그랬죠. 교육 신청이 있고 그 다음에 신청을 했으면 또 신청을 취소할 수도 있겠죠. 신청 취소 기능이 있고 그 다음에 교육과정 주문이 있겠죠. 교육과정 주문이 있고 교육과정 주문이 있고 교육 목록 유지관리 있다고 그랬어요. 교육 목록 유지관리가 있고 교육 목록 유지관리 있고 교육 목록 자동 지원이 있다고 그랬어요. 교육 목록 자동 지원. 자동으로 지원하고 유지관리 해주고. 그러면 직원은 뭘 할 수 있냐? 자, 이렇게 한 다음에 어떻게 해요? Actor와 actor들과 use case 간의 관계. 직원은 교육을 신청 취소할 수 있다. 그러면 association으로 직원은 교육을 신청할 수 있고 직원은 교육을 신청 취소할 수 있다. 그 다음에 교육 매니저 역시 아까 제가 설명할 때 직원이 교육을 신청할 수 있고 취소할 수 있는데 직원이 교육다가 뭐가 궁금한지 모르겠다. 그럴 때 교육과정을 교육 매니저가 교육과정을 코멘트에서 신청을 대신 해줄 수 있죠. 그 다음에 교육 매니저 역시 취소할 수 있어요. 취소할 수 있고 교육 목록을 유지 관리를 할 수 있어요. 내가 우리 회사에 직원들이 또 원하는 교육과정이 있는데 없다. 그러면은 그 과목을 추가할 수도 있겠죠. 그죠? 그 다음에 교육과정을 또 목록을 쓰고 교육과정을 주문할 수도 있죠. 교육 매니저가 이렇게 할 수가 있다. 직원은 교육 신청을 하면, 직원이 교육 신청을 하면 교육 목록 자동 지원이 바로 일어나죠. 그러니까 use case하고 use case 사이. 아, 직원이 교육 신청을 하면 교육 목록 자동 지원으로 바로 가는구나. 그러면 바로 신청하면 바로 이쪽으로 가겠죠. 그러면 요게 include 관계죠. Include 관계. Include 관계. 그래서 교육 신청하면 교육 목록 자동 지원이 이루어진다. 그 다음에 외부 훈련기관은 교육 목록 유지관리가 돼야 되고, 교육 목록 유지관리 역시 교육 목록 자동 지원이 이루어져야겠죠. 그래서 이게 자동으로 include가 되는 거죠. Include가 교육 목록 자동 지원하는 거. 그죠? 그래서 이렇게 외부 훈련기관은 예를 들어서 여기다 놔도 돼요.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보면 뭐냐, 교육 신청 관리 시스템, 교육 신청 시스템은 직원과 교육 매니저가 있고, 여기에 외부 훈련기관이 있고, 직원이 교육을 신청 취소할 수 있고, 교육 매니저가 대신 신청이나 취소를 해줄 수 있고, 또는 교육 과정을 주문할 수 있고, 그 다음에 교육 목록 유지 관리를 할 수가 있고, 교육 목록 신청과 유지 관리에 교육 목록 자동 지원이 이루어질 수 있다. 그죠? 그리고 외부 훈련기관은 교육 목록 유지 관리를 관리한다. 이렇게 해서 use case diagram이 만들어집니다. 그죠? 그래서 지금 아까 예제를 통해서 교육 신청 시스템이 어떻게 하느냐 하는 거를 우리가 볼 수 있어요. 조금 어려운 거 하나 더 해볼까요? 뭐냐면 투자 관련된 거래 관리사, 이거 한번 볼까요? 제가 한번 보겠어요.
이거는 뭐냐면 거래관리사와 거래자가 투자금액 한도를 설정하고 회계 시스템에서 계좌를 갱신한다. 투자할 기업의 가치를 위험 분석하고 위험 분석. 거래자가 결정한 가격과 기업이 결정한 가격에 따라서 평가를 내려요. 거래자가 투자할 가치가 있다고 생각하면 기업과 거래를 성사한다. 이렇게 요거에 대한 걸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방금 제가 설명한 거에 거래관리사, 그 다음에 거래하는 사람, 회계 시스템이 있겠죠. 기업이 있겠죠. 외부에 있는 기업이 되겠죠. actor가 4명이 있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거래관리사가 있고, 두 번째로는 거래자가 있겠죠. 거래자, 거래관리자가 있고 거래자가 있겠죠. 거래자가 있겠고, 세 번째 회계 시스템. 제가 회계 시스템을 투자 금액의 한도를 설정하고, 이번엔 투자 금액 한도 설정하고 회계 시스템에서 계좌를 갱신한다. 회계 시스템도 actor가 될 수가 있어요. 외부 시스템이니까. 그래서 이것도 회계 시스템이 되겠죠. 마지막 하나는 뭐가 있어요? 기업이 있겠죠. 거래자가 투자할 가치가 있다고 생각되면 기업과 거래를 한다. 그래서 외부에 있는 기업이 되겠어요. 그러면 과연 use case가 뭐가 있냐? 그러면 이게 거래관리 시스템이 되겠죠. 투자거래 시스템. 투자거래 시스템에 대해서 우리가 만들려면 요 subject를 하나 만들어야겠죠. 시스템이니까 투자거래 시스템. 투자거래 시스템이라고 했어요. 그럼 use case가 뭐가 있냐? 아까 제가 내용에서 한도 설정, 여기 보면 한도 설정, 그 다음에 그 한도를 설정하고, 그 다음 또 뭐라고 그랬어요? 한도를 설정하고 또 위험 분석 한다고 그랬죠? 위험 분석 한다고 그랬고, 그 다음에 가격을 결정, 얼마로 결정할지 가격 결정하고, 거래 성사가 있겠죠. 계좌 갱신이 있겠고 가치평가가 있겠죠. 이런 것이 다 use case가 되겠어요. 그럼 볼까요? 아까 그 짧은 세 문장인데 보시면 거래관리자가 투자금의 한도를 설정하고 회계 시스템에서 계좌를 갱신한다. 한도 설정, 계좌 갱신, 그죠? 이런 기능이 있겠죠. 요거는 그 다음에 투자할 기업의 가치의 위험 분석하고 위험 분석하는 기능도 있겠죠. 위험 분석. 그래서 거래자가 결정하는 가격 결정하는 방법이 있어야 되고, 평가를 내린다 했죠. 그 다음에 거래를 성사, 거래하는 그 내용, 평가, 그죠? 가치 평가겠죠. 그 다음에 계좌 갱신도 있고, 이 세 줄밖에 안 되는데 여기 use case가 굉장히 많이 있어요. 아주 압축해서 작성을 했기 때문에 내용들이 굉장히 많죠. 그러면 use case가 뭐가 있는지 보면요. 아까 제가 지금 방금 말한 거 한도 설정이죠. 한도 설정. 얼마를 투자할 건지 한도 설정하는 그 알고리즘이 있겠고, 그 다음에 위험 분석. 위험 분석이 있겠죠. 위험 분석하고 가격을 결정하겠죠. 가격 결정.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거래 성사, 거래 성사하는 알고리즘 과정이 있겠고, 계좌 갱신, 계좌 갱신이 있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중요한 가치평가. 이게 어떤 기업에 이제 투자하고 하는 건데요. 여러분들이 지금 기업이 아니라 학생이라면 이게 좀 어려울 수 있어요. 어려운 거는 이 어려움을 이거를 어떻게 왜 가격 결정이 왜 있어야 되고 거래 성사가 왜 있어야 되냐, 이거는 이 투자거래 시스템의 내용을 모르니까 이럴 때는 아, 이런 게 한도 설정 use case가 이렇게 이런 것이 있구나라고 생각하고 진행하면 돼요. 이걸 괜히 알려고 하지 마시고, 왜냐하면 이걸 알려면 이 투자거래 하는 내용을 알아야 되잖아요. 그렇지만 제가 여러분한테 이게 아니라 아주 쉬운 거 하나 만들어 볼까요? 왜 이거를 그냥 이런 use case가 있다 가정하고 가냐 하면, 여러분들이 회원 ATM은 여러분들이 너무나 잘 알아. 제가 여러분이 하고 있으니까. 예를 들어서 신용카드, 그죠? 신용카드로 거기 ATM기 보면 있잖아요. 신용카드 여러분들이 해봤기 때문에 아는 거예요. 또 뭐 있어요? 통장관리, 그죠? 여러분들이 다 알 겁니다. 또 뭐 있어요? 현금 인출. 그다음에 계좌이체도 있겠죠. 계좌이체. 여러분들이 이런 거는 금방 알아요. 여러분이 사용을 했기 때문에. 계좌이체 말고 또 있어요. 조회. 조회도 있겠죠. 이거보다 또 다른 것도 있을 수 있어요. 통장 관리가 통장 정리가 되겠죠. 통장 정리. 이 ATM기는 제가 이야기를 안 해도 여러분들이 써왔기 때문에 아, 이런 거는 금방 알 거예요. 이해가 될 거예요. 그렇지만 투자거래 시스템은 한도 설정, 위험 분석, 가격 결정, 거래 성사, 계좌 갱신 같이 이거는 내용을 모르잖아요. 이럴 때는 이거를 모르는데, 내용을 모르는데 use case를 만들 수가 없습니다. 이렇게 ATM이라는 내용을 알고 있을 때 use case를 만들 수가 있죠. 그렇죠? 그래서 요구사항 분석이라는 게 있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모르는 거, 투자거래 시스템은 내용이 어떻게 됩니까? 투자거래 시스템은 내용이 어떻게 됩니까? 물어봤을 때 투자거래 시스템은 잘 모르겠지만 거래관리사가 있고 투자금의 한도 설정하고 회계 시스템에서 막 이렇게 이런 내용을 갖고 분석을 해서 요구사항을 분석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ATM기를 알기 때문에 사용자가 ATM기에서 내가 지금 돈을 찾고 신용카드로 뭐 하고 계좌이체도 하고 조회도 하고 현금 인출도 하고 이런 걸 할 수 있다는 걸 여러분 다 알잖아요. 금방 이거에 관련된 use case diagram을 금방 만들 수가 있어요. 투자거래 시스템은 잘 모른다. 내가 요거 내용을 그럴 때는 아, use case는 이런 게 있구나 가정하고 가는 거예요. 그래서 조금 더 공부해 보면 투자거래사가 아까 한도 설정한다고 그랬어요. 투자거래사가 한도를 설정. Actor와 use case를 항상 만들어내요. 회계 시스템은 계좌 갱신한다고 그랬죠. 회계 시스템은 계좌 갱신을 하고, 거래자가 위험 분석을 하고, 그러죠? 거래자가 위험 분석하고, 여기 보면 거래자라고 해서 거래자가 하는 거, 가격 결정, 위험 분석 이런 거 다 하겠죠. 그죠? 그래서 이거를 위해서 거래자가 뭐를 한다고 그랬어요? 위험 분석을 하고, 그 다음에 거래자가 가격 결정을 하고, 그 다음에 거래 성사를 이루어내는 거죠. 거래 성사를. 기업은 역시 기업도 가격 결정과 거래 성사를 하겠죠. 거래 성사를 하고 가격 결정을 하겠죠.
그 다음에 위험 분석을 해서 자동으로 뭐가 나와요? 가치평가가 나오는 거예요. 이건 알고 있어요. 위험 분석을 하면은 가치평가가 나오는구나. 자동으로 위험 분석을 하면 가치평가가 나오니까, 아, 이게 아니다. Include죠. 위험 분석을 하면 가치평가가 나온다. 이렇게 알아둬요. 가격 결정을 하면 자동적으로 가치평가가 나온다. 이렇게 알아두시면 됩니다. 아, 이런 거는 내가 잘 모르니까, 이 시스템을 모르니까, 아, 위험 분석을 하면 가치평가가 나오는구나. 예를 들어서 제가 특허를 하나 냈어요. 특허를 하나 냈는데 이 특허를 A라는 기업에서 기술 이전을 받으려고 해요. 저는 기술 이전을 주려고 하고, 그러면 저하고 기업하고 얼마 줄 거냐, 기업은 얼마 줄까, 그럼 모르잖아요. 이 돈 내용을. 제가 1,000만 원 달라. 기업은 1,000만 원? 이게 적당한가 아닌가, 이게 100만 원이면 되지 않을까, 잘 모르잖아요. 그래서 누가 해요? 거래자가 위험 분석을 하는 거예요. 가치평가를 하는 거예요. 이러한 특허는 제가 분석해 보니 한 700만 원 정도 된다. 딱 분석을 하면 그 가치가 나오는 거죠. 그러면 거래자가 700만 원인데 800만 원 합시다. 거기에 대한 내용을 하고, 기업도 보니까 700만 원이니까 800만 원, 750만 원 합시다. 그래갖고 가격을 조절하고 되면은 거래 성사가 이루어지겠죠. 그래서 750만 원의 거래를 이루어지는 거죠. 그런 것처럼 기업은 거래성사 가치평가, 회계 시스템은 계좌갱신. 이것도 예를 들어서 이쪽으로 와도 돼요. 외부 시스템이니까 이렇게 와도 되고. 그래서 거래자, 거래관리자가 있고, 그 다음에 거래관리자는 한도 설정을 하고, 그렇게 해서 투자거래 시스템이 이렇게 만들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 잘못 그렸네요. 가치평가가 include가 돼야 되는데, include 가격 결정하면 가치평가가 같이 이루어진다. 이렇게 해서 투자거래 시스템이 만들어지는 거예요. 그죠? 여러분들은 지금 이와 같은 내용을 가지고 투자거래 시스템에 대한 use case diagram을 만들어 봤어요. 제가 좀 빨리 진행을 했는데 여러분들은 이 내용을 교재에서 한번 배웠을 거예요. 거래관리사, actor가 거래관리자, 거래자, 외부에 있는 회계 시스템, 그 다음에 외부에 있는 기업, 기업이 결정한 가격, 그죠? 기업이 결정한 가격. 투자할 기업의 가치를 분석하고 위험 분석하고 거래자가 결정한 가격. 그러니까 거래관리사가 관리자는 한도 설정, 회계 시스템에서는 계좌갱신, 그죠? 거래관리자는 한도 설정하고 회계 시스템에는 계좌갱신하고, 그 다음에 투자할 기업의 가치를 분석하고 위험 분석 해서 거래자가 위험 분석하고 가격이 결정되고, 그러면 가치평가가 자동으로 이루어지죠. 기업 역시 가격 결정하고 두 거래자와 기업이 거래 성사를 이룬다 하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투자 거래 시스템을 use case diagram을 해보았고, 또 한 가지는 뭐 해봤어요? 우리가 방금 교육과정 신청 시스템을 두 개의 시스템에 대해서 use case diagram을 만들어 봤습니다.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